이솝우화 사자와 곰의 싸움. 새끼 사슴 한 마리가 맛있는 나무 열매를 따먹으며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그만 길을 잃었다. 우연히 이 새끼 사슴을 발견하게 된 사자는 기뻐하며 입맛을 다셨다. 아우, 배고픈데 잘됐다. 오, 참 맛있게 생겼는걸. 사자가 새끼 사슴을 향해서 다가가려 할 때였다. 반대쪽에서 곰 한 마리가 나타나 새끼 사슴에게 쏜살같이 달려들었다. 아, 안 돼! 사자는 큰 소리로 외쳤다. 곰이 무슨 일인가 하고 뒤를 돌아보니 사자가 으르렁거리며 말했다. 그 사슴은 내가 먼저 발견한 거야. 흥! 난 또 무슨 일이라고. 당신이 먼저 발견했는지는 모르지만 이건 먼저 잡는 게 임자야. 곰도 지지 않고 말했다. 결국 사자와 곰은 큰 싸움을 벌이게 되었다. 서로가 조금도 양보하지 않고 싸웠으므로 한참 뒤에는 둘 다 피투성이가 되고 말았다. 싸우느라고 힘이 다 빠진 사자와 곰은 땅에 엎드려서 헐떡거리고 있었다. 그때 어디선가 여우 한 마리가 나타났다. 여우는 지쳐서 쓰러져 있는 사자와 곰을 바라보았다. 그 곁에는 새끼 사슴이 벌벌 떨고 있었다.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실까? 고개를 갸웃거리던 여우는 곧 사정을 알아차리고 깔깔 웃으며 말했다. 하하하, 이 새끼 사슴은 내가 데려가야겠군. 사자님, 곰님, 고마워요. 여우가 새끼 사슴을 데리고 숲속으로 사라졌지만 사자와 곰은 힘이 빠져서 일어날 수 없었다. 여우가 완전히 사라진 후 사자가 중얼거렸다. 우린 정말 바보였어. 여우를 위해 싸우다니 원. 그러자 곰도 후회하며 말했다. 처음부터 사이좋게 나누어 먹었더라면 이런 일도 없었을 텐데.